자, 저 어제 손님이 와가지고요. 그 양반이 찍어주는 바람에 어제 예취기로 이제 자르는 장면을 이제 한 줄 찍었는데요. 아, 낫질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예취기질하고는 아예 비교가 안 되죠. 속도가 한 10배는 빠를 거예요. 예, 그래서 요새는 이제 더군다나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려면 첫째는 낫질할 인부를 구할 수가 없어요. 저번에도 그 제가 영광 장산리서 13,000평 할 때 그 비어서 묶는 데만 120명, 130명 들어갔다고 그랬는데요. 이제 그렇게 그날도 이제 다행히 운이 좋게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무밭으로 인부들이 못 갔으니까 그 100명이 온 거지. 지금은요 언감생심 꿈도 못 꿔요. 그런 인부 구하지도 못하고 하지도 못합니다. 예, 참깨 뭐 재미로 그냥 텃밭으로 하는 사람이야 뭐 자기가 뭐 낫으로 비든 전정가위로 자르든지 뭐 어쩌든지 그건 상관없고요. 전업농들이 이제 그 할 수가 없는 거죠.
여기 그러고 이제 제가 이제 그걸 오늘 이제 덧붙여서 이제 드릴 말씀이 있어 가지고 드릴 말씀이 있는데, 이제 어제 어디 가보니까 이제 슈퍼 태강을 했더라고. 가보니까요, 끈을 쳤는데도 다 자빠졌어요, 깨가. 그런 깨는요, 예치기질을 못하죠. 당연히 못하죠, 그거는. 이런 상태로 요거는 이제 슈퍼한산인데 이게 병에 굉장히 약해요. 이파리 다 떨어졌어요. 제가 아무리 해도 안 돼요. 이거 똑같이 했는데도 이거 보세요. 백장군은 멀쩡하잖아요. 얘는 약을 쳐도 안 돼. 그래서 이게 위험한 겁니다. 이게 날이 좋으면은 많이 나와요. 100평에 한 가마도 나와요. 나오는데 죽으면 나올 수가 없는 거죠. 이제 요 백장군은 이거 말뚝 안 쳐도 이렇게 가지도 굽고 달린 모양도 좋잖아요. 그리고 여물기도 잘해요. 이게 여물기를 잘해야지 아무리 많이 달리면 뭐합니까? 안 여물면 다 추경이 되는 거고. 또 여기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권하는 품종은 이제 백장군이 좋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참깨 다른 유튜브 동영상에 가보면 엉터리 정보가 너무 많아 가지고 그런 거는, 이거 농사란 거는 처음에 배울 때 잘 배워요. 처음에 잘 배워야 돼요. 처음에 잘못해 놓으면요, 고치기 힘듭니다. 그때부터는. 그러고 한번 잘못하면 1년 농사 망하는 건 물론이고요, 그 후유증이 한 3년 가요. 왜냐하면 생활을 해야 되니까. 생활비는 어디서 나옵니까? 농사 망하면 이제 농민이 계속 빚을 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이제 배우기를 잘 배워야 되고, 제가 이제 그 엉터리 정보 이제 대표적인 거 이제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, 그 이제 뭐 코팅씨 가지고 뭐 직파를 하는 뭐 그런 사람, 그거는 원래가 트레이판드라고 만든 거지 직파라고 만든 게 아니에요. 그리고 깨씨란 거는 자라가지고 최하 7개 뭐 10개 그 정도 최하예요. 그것도 최하. 많이 넣는 사람은 30개에서 100개도 넣어요. 일단은 싹이 나야 되니까. 일단은 싹이 나면 그거는 어찌 해보는데, 싹이 안 나면 이 백장군 같은 거는 대책이 없어요. 아예 모종을 하시든가. 이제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씨앗을 많이 넣는 게 좋아요. 두 번은 솎더라도 100개 넣은 거는 세 번은 솎아야겠죠. 그러니까 한 번 이렇게 탁탁 찝어가면서 이제 삐죽삐죽 올라올 때 한 번 찝어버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솎고 그 세 번을 이제 솎아야 되는 거죠. 그런 거는 뭐 그러든 않더라도 농촌에서는 최하 10개 넣고 있습니다. 지금 옛날부터 다 그렇게, 그게 무슨 신기술도 아니에요. 옛날부터 하던 방식이지.
그리고 씨앗이 이제 그 솎는 시기도요, 빠를수록 좋아요. 콩은 빨리 순지를수록 좋고, 콩은요 저기 뭐 기계 가지고 뭐 순치는 기계 가지고 뭐 밀고 다니고 뭐 그런 건데 이미 그건 늦은 거예요. 그건 도복만 안 될 뿐이지, 그거 가지고 뭐 그 정도로 컸을 때 순지를 하면요 별로 분지도 형성도 안 돼요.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본엽이 나자마자 질러버리죠. 빠를수록 좋습니다. 참깨도 마찬가지예요. 이것도 빨리 솎을수록 좋아요. 손에 집히기만 하면 솎아야 이 대가 굵습니다. 이게 저기 늦게 솎으면요 콩나물 때같이 여려져 가지고 여려지고 그때는 이제 이미 대가 가늘어서 억제시키기도 힘들어요. 이건 내일 이제 비가 온다는데 뭐 마르긴 다 말랐어요. 지금 털어도 돼요. 털어도 되는데 내가 저놈 하우스 짓느라고 지금 시간이 없어 가지고 뭐 다음에 털려고 그럽니다. 이거 놔둬도 돼요. 뭐 비둘기도 못 덤비고. 그리고 또 이 순지르는 것도 어디 보면은 뭐 가위 갖고 다니면서 순지르는데요, 손이 훨씬 빠릅니다. 그 씨 넣는 것도 어떤 사람 박카스병 흔드는데 손으로요 이렇게 한번 탁 집으면 20알이에요. 그러면 그건 세 번에 톡톡톡톡 놓고 가는 게 빠르지, 박카스병을 언제 흔들고 있습니까 그거를. 예? 그리고 자꾸 맥혀요 그거는. 뭐 그런 것도 있고, 또 참깨를 또 1모작도 어려운데 2모작 한다는 사람들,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우리도 한번 그랬다 망했어요. 후작 참깨는요 200평에서 한 말도 안 나와요. 그땐 벌써 이제 추울 때라 8월 10일이면 참깨로는 가을이에요. 근데 그때 심어서 무슨 참깨가 나옵니까? 그건 미친 짓이에요. 그거는. 그런 것도 막 올리고 어떤 사람은 그 참깨에 대해서 이 엉터리 정보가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 예, 저는 이제 뭐 산전, 수전, 공중전, 수중전 이제 다 해봤죠. 한 40년 다 돼가니까 내년이면 40년이에요. 농사 입문한 지. 한 5,000평을 발안해서 농사 져가지고 묶어놓고 다 썩히기도 하고, 뭐 태풍에 6,000평 제주도에 가서 심었다가 다 날려먹고 한가마만 털어오고 별 경험을 다 한 사람이에요 제가. 이제 그 기록 그런 거를 제가 이제 참 프리스토어 그 세 번의 기록에 그 참깨편에 이제 전자책으로 올렸는데요. 그걸 또 어떤 사람은 비싸다고 불평을 해요. 10,000원짜리를. 그거 제가 배우느라고 40년 제 청춘을 바쳤고, 예? 또 그걸 배우면은 참깨에 대해서 이제 병에 대해서 완벽하게 파악하는 것만 해도 그 본전이 나와요. 그래서 이제 너무 싸게 해가지고 이제 구박을 받나 보다 싶어 가지고요. 이제 100만 원으로 올리기로 했습니다. 한 권에. 100만 원을 이래봐요. 참깨 한 가마 값밖에 안 돼요. 여러분 실력하고 제 실력하고 이게 한 가마만 차이 납니까? 10,000평을 하면요, 여러분은 다 죽일 수도 있어요. 한 톨도 못 털어요, 잘못하면.
그거는요, 비싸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렇게 해야 오히려 더 신뢰감도 가고 배우려고 노력도 하고, 비싼 사람은요 사지 마세요. 그러고 한번 해보세요. 본인이 해보고 얼마나 세월이 걸리는지 시간이 걸리는지 한번 해보시면 압니다. 자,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 농사란 게. 제가 해보니까요, 참 이거 뭐 농업진흥청 뭐 박사니 뭐 대학교 교수니 이거 나와 이런 데 귀농을 해봤자 그 사람들 다 망해요. 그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. 이게 농사는 과학이 아니에요. 인문학이에요, 인문학. 그리고 미시적 이론으로는 절대 해결 못해요. 거시적 이론으로 들어가야 돼요. 오히려 서양 철학보다는 동양 철학이 맞는 거고, 그 접근하는 방식이 그 과학 이론 가지고는 절대 해결 못하고 돈만 들어갑니다. 그거는 그 100% 망해요. 그런 식으로 들어가면은. 예, 요거는 원인 같은 거를 이제 정확히 파악해 가지고 거기에 대한 치료를 대비를 하면, 저희 다음 카페 그 화타와 삼형제라는 그 공지로 올린 글이 있는데, 거기서도 얘기하는 게, 화타는 사실은 명의가 아니었다. 그 형은 환자의 안색만 보고도, 그 둘째 형은 안색만 보고 초기에 그 병을 잡아가지고 고쳤고, 큰 형은 아예 병이 안 나겠다. 그 사람 체질에 맞게 관리를 해가지고 병조차 나지 않았다. 그 큰 형이 사실은 명의였다. 그런 글이 나옵니다. 예, 그런 식으로 이 농사도요, 그 처음부터 이제 아예 안 나게 해야지, 처음에 안 나게 해야지 그 다음부터는 이제 힘들죠. 근데 지금 현대 이제 그 영농법은요, 퇴비 줘가지고 병을 만들어 놓고, 그러고 농약 죄다 퍼부어가지고 결국은 농민 망하게 만듭니다. 그런 거 절대 배우지 마세요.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천년을 농사져도 안 돼요. 농사란 건 10년이 뭐뇨, 10번밖에 못 져요. 10번밖에. 이거 함부로 시도하면요, 잘못되면 쫄쫄이 고생만 합니다. 예, 오늘 일머리도 어떤 사람들은 몰라가지고 참, 제가 앞으로도 이제 계속 이제 그 일하는 장면 이런 것도요, 터는 장면 이런 것도 이제 계속 올릴 건데, 그 일하는 방식도 다 배워야 돼요. 그 텃밭하고요, 3,000평 농사 짓는 사람하고 10,000평 짓는 사람하고 10만 평 짓는 사람은요, 하는 방식이 다 틀려요. 예, 그런 것도 이제 앞으로는 더 이제 계속해서 추가로 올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